독일 뒤셀도르프에서 라인 강변 옆에 세워진 모터홈들을 보고 있는데, 이 차는 4년 된, 네, 만든 지 4년 된 이베코, 네, 뉴델리로 만든 피닉스라고, 네, 독일에서는 그런 브랜드인데 굉장히 큽니다. 국내에서 만드는, 네, 그러한 기반의 차량과 비슷한 사이즈인데 가격은 이 차를 3억 정도, 유로로 보니까 아까 25,000 유로라고 25만 유로, 예, 이렇게 3억 정도 되는 가격에 만든 차량이고 이분이 오너십니다. Hallo.
Hallo.
예, 설명을 들었는데, 자, 이 차는 보시면, 야,
Ich zeige dir noch was. Warte. Hier.
야, here. 좀 설명을 들어볼게요. 가스. 야, 확실히 유럽은 전기보다는, 네, 가스로, 네, 모든 걸 돌리죠.
Verheizung.
난방과 전기까지.
Ja.
오, 이건 알데,
Ja, alte Boiler.
보일러. 야, 보일러. 아, 알데 보일러.
Warmwasser.
야, 그리고 이 안에 이건 물펌프 같아요.
Alles. Ne?
펌프까지 돼 있고, 배선 보십시오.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Und hier kommt das Wasser rein.
야, 아, it's water. Water.
Hier mit.
야, water. 야, 야.
Ja. An und dann hier rein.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알데 보일러, 알데 보일러.
Ja. Alte Heizung.
예, 아이자, 야.
Das ist dies hier. Kümmern.
있어.
Heiß.
야, 있어. And this is a,
Und das ist Garage wieder.
아, 이게 이제 서비스 도어 쪽인데 한번 open it please.
Ja. Genau.
예, 엄청 큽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이야, 이거는 거의 <laughs> garage. <laughs> Huge garage.
Garage.
보시면 자전거, 예, 두 개 들어가고 거의 뭐 사람도 그냥 걸어 들어갈 정도로, 예, 걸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로 만들고 굉장히 큽니다. 이베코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닐까, 네, 생각이 됩니다.
So, ja.
이렇게 돼. 자, 이제 한번, 예, opposite, 예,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Kann ich zumachen? Und hier,
네, go over side. 예, here.
ja, müssen.
네. 자, 보시면, 아, 유럽인들의 RVing도 사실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자, 가서 보시면,
Das ist hinten dran ist Anhängekupplung.
네,
Hier, schau mal.
한번 열어봐 주시면 여기 또 견인장치, 네, 예, 견인장치도 달았고, 자, Here, open please.
Hinten. Ja, Anhängekupplung. Ist 3,5 Tonnen.
여기가 이제 전기 장치 쪽인데 굉장히 제가 관심 있게 봤거든요.
Ja, hast ja schon. Ja.
이게 보시면 여기 이제 태양광, 네, solar죠. 태양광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배터리 시스템인데, 지멘스. 그래서 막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이제 암페어 써 있는 거 보니까 배터리 시스템이고, 에,
Und das ist ein Umformer. Von 12 Volt auf 230 Volt.
그래서 배터리 or
Ja, von 12 Volt, Batterien 12 Volt.
아,
Und der macht daraus 230 Volt.
알겠습니다. Multi plus 네, 배터리 같습니다.
Umformer, ne?
예. 암페어 수는 정확히 잘 모르겠고, 자, 인버터가 결합되어 있는, 네, 일체형 배터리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What is this?
Und dies ist hier für die Stützen. Unten. Da.
Stabilizer. 예, 이게 이렇게 해서, 예, 받쳐주는,
Ja. Vorne und hinten je zwei.
Stabilizer 되어 있고, 이 차가 굉장히 특이한 게 화장실입니다.
Also 4 Stück. Ne?
한번 좀 open please.
Toilette.
이게 저희가 toilet, 카세트 변기 시스템이 아니고요. 이게 정화조라고 해야 되나? 자동으로 <laughs> 이게 집이랑 똑같이 내려가는 시스템으로.
Und Tank ist hier drin. Hier.
이 안에 탱크가 있고요.
Ganz hinten.
네, 탱크가 있고, 요게 지금 이게 화장실 쪽입니다. 여기서 물을 내리면 집에서 내려가는 것처럼 쭉 내려가는 시스템으로 만들어놨는데, 그래서 가격이 좀 3억까지 하는지 않나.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Can I get inside?
Ja.
Yeah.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모님이 계신데, 자, 이렇게 올라와 보시면, 자, Hallo. <laughs> 자, 여기가 운전석. 네. Walk-through 당연히 되겠죠. 근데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들어가면, 예, 운전석 이렇게 볼 수 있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bunk bed인데, 이분들은 자녀가 두 분이고 손자 손녀가 4명이 있다고 합니다.
Und hier haben wir alles jetzt zugemacht. Hier.
다 와서 같이 쓸 수 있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네, bunk 돼 있고, 여기가
Und hier überall haben wir natürlich das jetzt zu, ne?
야야야, 예, 창문도, 예, 이렇게 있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Oder hier.
거실.
Hast du Ihnen das gezeigt?
네, 창이 굉장히 크네요. Huge, 야, huge window. 네, 화장실, 창문, 예, 돼 있고, 여기 이제 햇기창, 햇기창, 예, 햇기창, 굉장히 넓고, 실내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Das kannst du dann aufstellen. Und hier auch, warte.
그리고 주방 쪽인데, 여기 먼저 kitchen, 네, 보시면, 네, kitchen도 주방도 이렇게, 네.
Bitte.
의외로 주방은 크지 않습니다. 네. Sink bowl까지 보여줄 것 같은데, 네, 네, sink bowl, 가스, 네,
Hast du den Kühlschrank gezeigt?
Gas, Gas.
가스 3구짜리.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motorhome에 이렇게 가스 잘 넣지 않는데 유럽은 가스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서 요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스 3구짜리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냉장고. This refrigerator is gas system.
Tiefkühl.
가스.
Nein, elektrisch.
Electric.
Darum 230 Volt.
Electric. 아까 대부분 유럽에서는 네, 가스를 많이 쓰는데 이거는 자, 아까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전기, 예, 전기로 움직이는 냉장고.
Tiefkühl, Tiefkühl. Und das ist Kühlschrank.
계란, 네, 계란 있고, 네, 냉장고까지 봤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침실, 네,
To
아, 화장실부터 나오네요. 네, 들어오시면 아, 건식, 네, 건식 화장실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카세트 변기가 아닙니다. 한번 올려봐 주시고요. 물 내리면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정화조 시스템, 그러니까 이제 미국식 그 black tank 시스템이 적용이 된 거예요. 아까 보시면 그 장치가 있었죠. 네, 있고, 아, 샤워실, 네, 있고 이쪽이 이제 세면할 수 있는 곳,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Living room.
Yes.
자, 또 문을 열면 침실, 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서, 네. 아, 크게 다르진 않지만 사이즈는 굉장히 큰 이베코 기반의 모터홈 시스템. 네, 유럽인들의 방식도 봤습니다. 이분들도 이제 카라반 살롱에 참여한다고 하십니다. 네, 여기도 <laughs> 옷장까지. 네, 아, 너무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고, 바나나를 여기다 놓으셨네. 아, 바나나. 네.
Ja, Banana.
<laughs> 오케이, danke schön, danke schön. 네, thank you. 네.
Und wozu brauchst du das?
Er stellt das halt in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Ach so, ins Internet.
아, 인터넷 유튜브.
유튜브.
아, thank you, Thank you.
유튜브. Super.
감사합니다.